자기들아, 내가 돌아왔어. 이번에도 극장에 많이 찾아와서 나와 함께 우리 킹키부츠 무대를 즐겨줘. 기다리고 있을게. 안녕.
언니 오빠들, 우리 엔젤들하고 재밌게 놀다가 나도 언젠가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어. 그날 기약하며 여러분 good night 츄. 글쎄요, 우리 애들은 하나같이 다 너무 예쁘고 섹시하고 몸매도 좋아서 말이죠. 취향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좀 길쭉한 걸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우리 애들 중에 가장 섹시한 엔젤은 나라 엔젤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요.
난 내 학교에서 일어나는 모든 건 다 알고 있어요. 모든 일을 다. 학교 정문을 들어오는 순간부터 나갈 때까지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있지. 다 있어. 다. 애들을 싫어하는데 계기가 필요하나? 작고 연약한 것들, 쓸모없는 것들 싫어하는 게 당연한 거야.
타고난 악이네. 타고난.
태어날 때부터 싫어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은 사랑해줄 이유가 없는 거지. 마치 작은 곤충, 개미를 밟아 죽이는 것처럼. 파리, 모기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 잡아야겠다. 더러워. 세상에 하나 쓸모없는, 잡아 죽여야 돼 그런 존재잖아. 애들도 비슷한 거지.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해야 돼.
그렇다면 그 역할, 조쉬코헨, 그 역할로 감정이입을 하셔서 그 말투로 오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쉬 코언입니다. Today? What today? What was today? Today?
I don't know.
In Korean today? I forgot today. Today.
Today, 오늘, 오늘, 오늘.
Today. 아, 오늘 Korean Musical Awards, 한국 Musical Awards의 Best Performing Male 남우주연상에
조연 no, 주연.
주연
주현. 주현 배우 주연. 너 이 자식 주연 no, 주연.
주연상에 최재림 배우가 올라가서 기분 정말 좋아요. 그리고 초연?
초연?
남우조연상?
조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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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연.
조연상. 조연상에도 최재림 배우 올라간 거 너무 축하드리고 우리 뮤지컬 Airport Baby
January 31st, end of the January, 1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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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월 3, 31,
What? 1월? 1월. 30, 31.
31, yes, 31.
31. 31.
31일까지 공연하니까 많이 보러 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최림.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Yeah.
아, how are you?
How are you?
아,
Nice to meet you.
아, 뭐야, 왜 외국인이야? 그래서 제가 일단 앉아봐봐요.
Oh, hello.
아, hello, hello.
Hello, hello.
아, hello, hello. <laughs> 아, 그러니까, 아, <laughs> 아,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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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everyone. Nice to meet you. I'm from Chicago, Illinois. My name is Billy Flynn.
빌리 플린.
Nice to meet you.
아, 이게 영어를 잘하는 친구가 왔네. 아, 자, 다시 컨셉으로 돌아온 거야.
아, 그 여기 Yes. All right. Sorry.
<laughs>
I'm sorry. Okay. I was working in Chicago as a lawyer. As you know, I was actually a big shot while back in 1920s.
어, 어?
But since like 70 years past, 80 years past, I'm kind of getting old and I lost my job.
Old you young.
그러니까 <laughs> 내가 1920년에 잘 나가는 변호사였는데 지금 2020년 거의 100살 됐어.
<laughs> 아, 100살을 먹었네. <laughs> 아, 100살을 먹었네.
100살 됐어. 그래서 지금 변호 안 해.
아, 그런 깊은 사연이 있었구만.
그래서 일 구하러 한국 왔어.
아, 잘 왔어, 잘 왔어. 아, 한국말 잘하네.
아, 나 100살이야.
<laughs>
나 한국말 다 배웠지. 한국 넘어온 지 지금 30년 넘었는데.
아, 잘했네, 잘했네. 또 뭐 준비해 왔어요?
오늘 일단 그 내가 요즘 노래 잘 몰라. 나 100살이잖아.
아, 그치, 그치.
그래서 한국에서 특히 유명한 노래 뭐 있는지 내가
예. 준비해 왔네.
구글 많이 해봤어.
<laughs>
구글 많이 해봐서 가요 몇 개 준비했고 그 다음에 그 아까 뭐 누구 뭐 약간 뭐 재림 예수 그런 뭐 얘기, 아 최재림 그런 사람 나오길래 얘 뭔가 해가지고 검색해봤더니 뭐 노래 몇 개 불렀더라고.
아, 재림 예수, 최재림이, <laughs> 아, 아, 아.
그래서 그거 몇 개 좀 준비했지.